자, 경기 들어갑니다. Sok과 FoCuS의 네 번째 경기, 전장은 해머폴. 자, 이번에도 팔라 라이플.
어, 또 빌드가 또 독특해요.
이것도 약간 이제 가장 많이 쓰는 정석형 팔라 라이플은 아니긴 하죠.
이 맵은 이거를 하면 안 되는 게 또 왜냐면 사 인 캐기가 잘 안 되는 맵이라서.
근데 이거, 이거 스타일 약간 그건데요. 그 인피 스타일.
아, 이게 인피 스타일인가요?
그 다 빨리 짓는 거. 다 빨리 짓잖아요, 지금 보면은.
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골드가 손해를 많이 봐요.
네, 다 엄청 빨리 짓는 거.
맵이 안 좋아서.
아, 괜찮습니다.
<laughs> 이 맵은 오크 할 때도 네네.
근데 약간 한 타이밍씩 좀 빠르긴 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아, 아, 그 피- peasant 한 마리만큼 빠르죠.
예. 원래 뭔가를 얻기 위해서는 뭔가 손해보는 게 사실상 당연한 이치거든요.
맞죠, 예, 맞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팔라 라이플 하는데 팔라딘도 빨리 나오고 라이플도 빨리 나오고 금나무도 풍족하다? 이건 사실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빌드의 독이 뭐냐면 결국엔 자원 손해를 보는 건데 빨리 나오잖아요.
네.
빨리 나왔는데 사실 human이 peasant를 militia로 이렇게 안 쓰고 militia를 안 쓰고 사냥할 리가 없단 말이죠. 결국엔 쓴단 말이죠. 그러면 더 빠른 타이밍에 militia 써요. 그러면 결국 뭐냐? 이 티어가 늦어져요. 더 늦어져요.
그것도 이제 그 이 팔라 라이플 쓰는 선수마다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네, 맞죠. 예.
유미코 선수가 약간 그런 식인데 늦어도 삼만 빠르면 된다.
네. 그죠.
에 마인드.
삼십육, 삼십육 라이플.
예.
삼십육까지 뽑는 거.
근데 그것도 결국 그것만 찍으면 되긴 하거든요. 사, 그 진짜 삼만 찍으면 돼요.
오크전 삼 찍으면은 편해지긴 하죠, 확실히.
예.
예.
근데 만약에 홀업도 늦고 삼도 늦고 다 늦어버리면은 좀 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바를 이 빌드를 통해서 가져가야 하긴 하는데, 근데 빌드가 좋아 보이진 않아요.
예, 그래서 우선 <laughs>
어떻게 얘기해도 좋아 보이진 않아요.
예, militia 우선 이제 두 개만 대동하기 때문에 나무 피해를 좀 최소화하는 형태로.
예, 지금 약간 이거 빌드가 약간 blacksmith 나무 육십일 대 빌드거든요.
음, 아, 이게
그게 지금 한, 아, 그런 느낌으로 지금 다 밀리고 있어요, 하나씩.
예.
지금 peasant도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 그것도 좀 부족하고요.
자, 오크는 무난하게 가운데 두 개를 먹어주는 약간 해머폴에서 좀 좋아하는 형태의 플레이죠. 오크가 좋아하는 형태의 플레이.
어, 여기서 끌어와서
어, 자, 못 끌고 와요. 자, 묶이면 난리 납니다. 아, 뺏겼어.
어?
오크가 먹었어.
스틸!
이래 못 찍었습니다, 이러면.
묶긴 했는데 딜이 아마 부족할 겁니다. 예, 딜은 아마 잡는 거까지는 부족할 거고.
네, 비교적 네, 안전한 위치에도 묶였죠.
예.
아, 여러분 이게 발음 가지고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옛날에 제가 peasant라고 했다가 peasant라고 뭐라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검색해보니까 페, peasant가 맞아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모든 거를 Soin 선수는 다 영어식으로 해설해야 돼요.
Peasant를 네, 그러니까 제가 발음을 다 굴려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전부 다 아까 peasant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peasant 하세요. 우린 peasant예요. 이십 년대 게임에서 peasant peasant 할 거면 아크메이지도 아시죠? archmage로 하셔야 되고, 예, 모든 걸 다 해설을 그렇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맞아요. 아치메이지죠. 예. 매기로브는 할 말이 없습니다.
예, 매기로브 그런 건 하면 안 되고 <laughs> 매기로브는 안 되고,
메, 메기탕도 아니고 무슨 매기로브입니까 지금?
라이플도 그러면은 이제 그 영어식으로 해설해 주시죠. Rifleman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좀만 굴리면 되지 않나요? Rifleman?
전부 다 이렇게 굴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게까지 하는 건 좀 너무 생색내는 거. 어, 저 militia까지.
큰 거 계속 먹고 싶으니까 또 끌고 나와요.
예.
그래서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 peasant peasant도 다, 예, 다 된다.
아, 이, 이 레벨이 다 된다. 이 레벨이 아직도 안 됐습니다. 이 레벨 찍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레벨 안 돼도?
네, 저는 팔라딘 이 레벨 안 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생각을 좀 바꿔 먹었거든요, 저는. 어떻게든 삼을 찍으려고 옛날에 그랬는데 같이 안 찍으면 괜찮다로 생각을 바꿨어요, 저는.
무조건 이- 네. 아, 오크 레벨도 지금 높진 않으니까.
에, 나도 일 레벨, 너도 일 레벨이면 괜찮다.
음.
근데 이제 파시오는 일인데 갑자기 치프틴이 뭐 삼 렙, 사 렙 돼서 나타나는데 난 일 레벨, 이 레벨 돼 있으면은 그거는 뭐 이제 그때 가서 게임을 좀 진 거긴 한데.
이건 게임을 안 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거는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중앙 먹어요. 이게 확실히 이 헤드헌터가 좀 더 빨리 갖춰지기 쉽다 보니까.
근데 아이템이 지금 휴먼은 제가 볼 때 최고로 쓸 수 있는 아이템들만 나왔거든요. 쓸모가 있는 아이템들만 나왔어요.
음, 네네.
먹은 것들을 보면은.
어, 리젠링 진짜 가치 있어요, 리젠링은.
에, 처음에 그 세 개의 아이템 나오는 거, 그 네 개, 다섯 개 중에서도 지능망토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 홀리라이트가 한 방에 더 생기니까 초반에 mana가 좀 딸릴 때 그때 좀 도움이 되고, 리젠링은 이제 파, 그 팔라딘이 자 힐이 안 되다 보니까 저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네네.
자, 시멘트 바르면서 투비 쓰죠.
올리기를 하겠다.
자, 좀 약간 삼 렙 찍고 싶다 이거거든요. 서로가, 서로가 지금 서로한테 하는 소리거든요.
아, 여기서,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이기겠는데요, 게임.
네. 자, 라이플맨 체력들이 너무, 너무 없어요. 골고루 없어요.
저 골고루 빠져있기 때문에, 자, 이거 늑대 하나 먹으면 삼입니다. 경험치 이십짜리이기 때문에. 어, 이거, 이거 쳐보나요? 쇼크웨이브도 나왔고요.
치튼, 치튼 왔어, 치튼. 치튼 왔고. 아직 사업이 안 된 상황이라서 가까이 가야 때려요.
그쵸, 그쵸. 지금 오백오십 대 사백이라 사거리 싸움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거 한 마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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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우선 먹었고. 아, 서로 삼 렙 우선.
자, 삼삼.
아, 하필 묶어줬어요. 저거 trapper가.
자, 하나. 아, 하나, 하나는 괜찮아요?
잡았고. 한 방 남았습니다, 힐.
어, 이거 아이템 뺏겼으면은 다음 러쉬 끝났겠는데요?
한. 그나마 휴먼이 그 롱 라이플은 빨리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블러드 메이지 살짝 늦게 눌러가지고
네. 공업 이제부터 누르면 되죠? 공업은.
네, 조금 블룸에 늦어가지고 오크가 피해를 좀 덜 보긴 했어요.
자, 만납니다.
어, 이쪽 사냥하는데
오, 자, 시작하는데 만나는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빠졌어요, 오크도.
어, 어, 네, 돌 안 맞은 거 천만다행입니다. 끌고 가서 자, 이제 블러드 메이지도 합류하거든요. 자, militia까지 갑니다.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여기서 한번 제대로 한번 승부 보겠다 이건가요?
자, 지금 아직 블러드 메이지가 나오지 않았고, 비스트 스크롤까지 쓰면서,
어, 비치스쿨. 자, 힐 들어갈 수 있나요? 한 번 들어갔고요.
아, 들어갔어요. 자, 근데 마지막 힐이긴 하거든요. 다음 게 와야 되는데요.
네. 자, militia 약간 블러드 메이지 결국 늦어, 늦게나마 지금 왔고 힐 할 수 있나요?
자, 힐 주고.
살렸고. 어, 잠시만요. 약간 빨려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오크가.
어, 그죠. 이거 완전 빨려 들어갔는데요. 치프틴, 치프틴 먼저 죽죠?
자, 팔라딘만. 팔라딘 어떻게 살 수 있나요? 스카이 쓰면서
팔라딘, 포탈!
태울 수 있나요? 태울 수 있나요? 태울 수 있나요? 와, 벌써 태웠고.
포탈. 이거 같이 가야 돼요. 이거 남겨놨다가는, 오, 하나!
어, 아, 홀리. 아, 나는 갈 수 있을 줄 알았지.
이런 거 하나 은근히 기분 나쁜 거거든요.
기분 나쁜 수준이 아니에요. 저거는 너무 치명적인 약간 뭐랄까 워막타 같은 느낌이랄까요?
네. 자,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사냥보다는 돌릴 생각을 선택을 한 FoCuS 선수인데,
공이업까지 갑니다.
이게 돌리기로 이기려면은 이 첫 돌리기를 잘해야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어, 돌리지 않고 사냥을 가네요.
공이업까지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필리지는 진작이 됐고.
아, 이거 혹시 한 번에 그냥 홀 까버릴 생각인가요?
아, 처음부터 좀 약간씩 치면 타워를 미리미리 박으니까, 예, 나, 나 돌리지 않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경계를 못 하게끔.
한타야, 한타야, 이렇게 해놓고 갑자기 한 번에 다 날리겠다. 오, 괜찮은데요?
네, 그런 접근 방식인 것 같죠. 공이업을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또 비스트 스크롤이 아까 방금 전에 빠진 거랑 chieftain이 레벨 삼이 안 되는 거는 조금 불편할 수밖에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정확합니다. 예.
그렇다고 하나 더 먹고 가자니 너무 늦는 것 같고 고민되겠는데 어떡하죠?
지금 현재 병력을 뽑고 있는 상황도 아니다. 아, 레이더만 보이나요? 이거는 그냥 짤짤이, 짤짤이 형태로.
레이더만. 자, 타워 하나 일단은 네, 더 지워놓고, 아직 헤드헌터가 뒷라인에 꽤 살아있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아, 이러면 휴먼이 좀 골머리를 썩게 되죠.
네, 뭔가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예, 저 레이더를 좀 처리하던지 안쪽에 지금 뭐 sanctum을 빨리 짓는다든지, 나무는 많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면은 지금 그냥 들어가는 것도 괜찮고요.
업그레이드를 네. 약간 횡하거든요. 나무를 어, 이 못 깨겠다고.
그쵸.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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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남았어요?
깨기 직전이에요.
자, 코도 하나
포도.
자연스럽게 잡혔고요. 자연스럽게.
네. 자, 파고 들어가요.
자, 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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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언.
상점 깨지는 거.
어, 포 선수 반응해야 돼요. 어.
자, 몹도 깨고. 자, 근데 이쪽 오크, 휴먼 쪽도 지금 타워 깨졌고. 삼 렙 직전. 치튼.
아, 그러네요. 자, 잘 빠져나가나요, 오크?
포탈.
잘 빠져나왔어요.
아, 이상 없어요. 이거 지금 sanctum이 없어가지고 슬로우도 없고.
네. 이거는 오크가 재미를 좀 봤죠? 약간 왼쪽 라인에도 이렇게 횡안이 잘 털어놨고,
상황 자체가 네. 너무 편해졌는데요, 이제 오크가? 오크는 이제 그냥 라찌 지어서 힘싸움 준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여기서 이제 라치 틀어도 될 것 같고, 자, 제플린
어, 아, 제플린. 아, 밤 딱 됐어요. 이러면 시야도 안 보이죠?
안 걸리게, 안 걸리게. 예, 지금 또 헤드헌터가 굉장히 잘 드리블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걸리지 않았고요.
어, 어, 잠깐만요. 어, 근데 여기 왜 저기 있지? 팔라, 팔라딘 라이프 저기 집에?
지금 레이더 돌아갈까봐 동선 봐는 것 같은데요.
어, 나무 위에서.
보여, 보인, 보인 것 같죠?
어, 제플린은 안 와봐요.
보인 것 같은데요. 왔다 갔다 여기서 하는 거 보니까.
어, 이러면, 이러면 왼쪽으로 가죠? 이러면 왼쪽으로 가죠? 안 보이나 이것이?
어, 안 보이나요?
안 보여요?
이거, 이거 보일 것 같은 느낌인데. 예, 안 보였나요?
안 보였나봐요.
포탈, 포탈 사야 돼요. 기다렸어요. 포탈 샀고요.
예.
자, 따로 사냥 헤드헌터로 해가지고 chieftain 삼 찍었어요.
그렇죠. 우선 스킬은 당장 찍을 수 없지만. 자, 다 완성?
어, 타 완성 타이밍은 좋은데 포탈이 아니고 이거 텔폰, 텔폰가요?
그래도. 어디로, 어디로? 텔포, 아, 예, 텔포. 어, 홀리.
오호.
Banish가 없긴 합니다.
아, 그러네요. Banish 없네요.
이 banish일까봐 지금 약간 툭툭툭 던지기만 하는 것 같은데, 아, Flame Strike 이제 확인됐어요.
네, 불이었단다. 두기.
어, 빨리 도망가야 돼요.
오.
자, 공방 이 업까지 완성을 시켰습니다, FoCuS.
아, 휴먼도 생텀 올라가야 되거든요. 돌리기 대항에서는.
이게 Sorceress를 한타용으로 안 써도 그냥 본진에 한 두 기 정도만 세워놓는 것만 해도 이 레이더에 대한 억제력이 상당히 생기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지금 지을 공간이 되나요? 여기 lumber mill 왼쪽이 될까 안 될까 좀 애매하거든요.
왼쪽은 안 될 것 같고요.
예. 그럼 밖에 지어야 되죠?
지금 여기 나무 열심히 파가지고 타워랑 lumber mill 여기 옆에다가 짓는 수밖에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거기다가. 예. 오크도 아직 확장이 있거나 한 건 아니라서 아, burrow 세 개까지 한 번에 내립니다.
이제 여기서 오십을 깨면서 한타각을 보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지금 당장은 아무리 휴먼이 오십을 안, 못 채웠다고 하더라도 싸울만 하거든요?
지금은 싸울만해요. 지금은 휴먼이.
네.
그래서 지금 오십을 깨고 싸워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휴먼.
칠십을 찍고. 팔라딘 곧 있으면 오 레벨 되고요.
아, 오렙 직전이었네요.
지금 쌈각 보네요. 지금 오십 딱 깨면서.
포도두기. 약간 이건 스타벅 선수 스타일이죠? 지능책 아깝다. <laughs>
코도로 이제 코도 좀 한 세 개까지 뽑는 거는 또 좀 또 보여주긴 했어가지고, 물론 그, 그 게임을 지긴 했었지만 FoCuS 대 그 포티튜드 경기에서.
자, 잘 달라붙었고 힐스 한 장밖에 없는 휴먼이거든요.
자, 코도비스트가 하나 먹고, 이게 또 banish가 없을 때는 이 코도 많은 게,
먹었고. 예, 그쵸. 비비기, 어, 좋았어요, 그래도. 어, 살렸네요. 한 기 먹혔고, 한 기 잡혔고.
세 시는 또 사냥터가 남아있어요.
아, 제플 안 터졌었네요, 열두 시에.
아, 그러네, 남아있네요.
샘텀 지어요. 아, 투샘.
지금 짓기엔 또 너무 늦었거든요. 이제 돌릴 생각이 없는 거라
돈이 다. 그렇죠, 예.
돌, 돌리는 것 때문에 지어야 되는데 상대는 돌릴 생각이 없어요. 이제는.
아, 이게 또 파시어도 사 레벨인 상황이라 테라슈크웨이브가 각각 이 스킬. 좀 rifleman한테 위력, 위협적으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상황이라 힐링 스크롤이 또 강제됩니다, 이렇게.
영웅은 정말 잘 키우긴 했어요. Sok.
근데 오크가 업그레이드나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이, 이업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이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이업이라.
물론 human도 이업이 되긴 하겠지만 이제 병력 개체수 차이가 좀 나죠. 결국엔 이 코도비스트가 rifleman을 얼마나 잘 먹어줄 수 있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짚튼 사 레벨. 파시온은 이제 곧 오 레벨. 오 레벨 되면은 체라 삼 스킬 무시 못합니다. 이 개체수만 할 때 늑대 삼 스킬도 좋고, 얘 늑대만 콕콕 집어서 잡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아, Sorceress Adept up 하고 있네요.
음.
소서 어댑업.
근데 어차피 지금 병력을 뽑으면은 인구수가 막히 그 이제 오십이 깨, 깨지잖아요.
에, 아니, 보통 이제 Priest 어댑업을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근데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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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군요. 그렇네요. 예.
Sorceress 어댑업 하면 이제 invis가 생기는 건데, 글쎄요, invis 아니면 이제 마나 총량 회복 속도를 늘려주는 효과도 있긴 있습니다만,
그 제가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긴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크메이지가 어쨌든 없다 보니까 마나 관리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마나통을 좀 늘리
예, 그러면 미리도 좀 뽑을 수 있게 일꾼 하나 잡고 뽑아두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한 마리 정도는.
네, 하나 정도는. 깨는 건 안 되고 지금은 Sok 선수는 어쩔 수 없거든요. 최대한 버티다가 이제 받아치던가 아니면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상대가 멀티가 있다 보니까 너무 까다로워졌어요.
아, 오십 깨기 전에 또 알뜰하게 그 저 아이템도 팔고요.
깼었는데 취소하고 다시 했나요 그러면?
네, 맞아요. 깼었는데 아 맞다, 아이템 팔아야 돼.
음, 취소하고
예, 취소하고.
육십 대 팔십인데
오케이, 참 안 싸울 생각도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센트리 와드도 박아놨잖아요 길목에.
네.
내려오면 들어가겠다. 내려가 좀 더 지나간 이후에 들어가면 되거든요. 기다리다가.
음, 내려가니. 어, 지금 팜에 보였? 안 보, 안 보였나? 예.
자, 근데 이게 또 타워가 많다 보니까 이것도 여기다가 마나 쓰는 것도 이게 다 결국은 리소스거든요.
아, rifleman 개, 어, 잘 도망갔어요. 자, militia 돌아오고. 이거 생각보다 금방 깨거든요? 현재 플레임 스트라이크 이 스킬이기도 해서 라이플 숫자가 많고.
네. 그렇죠. 예, 플레임 스트라이크까지 해서
어쨌든 홀만 안 깨지는 형태로 휴먼은.
홀만 안 깨지면 되긴 해요, 휴먼은.
홀만 안 깨지고 교환하면 되는데,
아, 홀, 홀, 홀 때려요, 홀. 홀 때리는데 militia 은근 많이 잡혔단 말이죠?
아, 생각보다 오크홀이 깨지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러게요. 이제, 이제 눌러야 돼요? 눌러야 돼요? 예. 자, 전진 포탈입니다. 자, 근데 무시하고 깨버려요. 무시하고 깨버려요.
깨고 포탈 탈 수 있는가?
자, devour. 아, 내 앞으로 왔어? 아, 내, 내 앞으로. 내 턱 앞으로.
자, 아, 깼어요, 포탈.
포도 두 개랑 레이더기 잡히긴 했지만 홀이 날아갔습니다, human.
그러면 여기서 끝을 내야 되는데 지금 오크 인구수 여전히 칠십일이고요. 선, 오크는 선택 가능하죠. 엘리전으로 돌려도 되고 한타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안 싸워야죠. <laughs> 안 싸워야죠.
어, 싸워도 <laughs> 충분할 것 같은데요.
에이, 오크는 되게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 모릅니다.
아, 안 싸우고 돌리는 게 평화주의자군요.
평화주의자죠.
어허.
안 싸워요. 안 싸우면 싸울 줄 모릅니다, 우리 친구들.
아하. 뇌까지 근육으로 가득 차서 그런지
Town is under siege.
싸우는 방법을 까먹었군요.
그렇죠.
자, 팜 부시고 이것도 돈이거든요.
아, 옆으로 딱 붙어가지고 안 들킬라고.
아, 하지만 이 센트리 와드로 다 알고 있어요. 오크는 휴먼이 어디서 뭐 하는지. 어, 일꾼 태웠어요. 근데 여기 안 맞는 그런 게 있나요? 섬 같은 게?
한시? 요, 요런, 요런데?
그리고 만, 요, 지금 좀 가나요? 제플린? 어, 저기 일곱 시에 되나요, 저기?
갈 수 있나요?
A town is under siege.
어, 링거가식 못된 짓? 근데 이거 나무를 까야 되거든요. 나무 까는 시간 걸리는데? 안 내려지나봐.
아, 찾고 있는 거군요?
안 내려지나봐.
알고 있던 게 아니고 찾고 있었네요.
안 내려진다. 거긴 딱 봐도 안 돼 보이는데.
에, 여기 안 돼 보이거든요. 근데 이런 데가 안 돼 보이는 데가 될 수도 있어요, 은근히. 아, 알고 있던 게 아니었네요. 되, 되겠다 해서 가본 것 같은데.
어, 저기 제일, 제일. 아, 이러면은 어디로 가야 하고? 한시로, 한시로 가, 가야 하나?
자, 칠십칠이기 때문에 오크도 한번, 아, 스피어 스크롤 쓰고,
어, 싸우네요. 싸우네요. 자,
이거 지금 사이펀 마나도 사실,
한 장. 이제 이 스킬.
예, 끊어주려고 맘만 먹으면 끊는 거는 뭐 일이 아니긴 합니다.
어, 잠깐만요.
자, 드러내기.
이거 제플린.
베나이팅 Shockwave.
어, 앞차요 쪽에 한 장 있는데 지금 블러드 매직 가지고 있어가지고 블러드 매직 붙어야 돼요. 붙을 수가. 어, 예. 아, 무적 포션 먹었어요. 실수죠.
아, 무적 포션 이제 그 인스네 안 끊기는 용도로 쓰려면 쓸 수는 있는데 실수 같죠?
아, 짜부됐어요. 예.
에, 아, 지금 인구수 차이가 워낙 많이 나가지고 싸움이 안 돼요. 싸움이 완전 안 됩니다. 지지! 포커스가 속을 삼 대 일로 잡아내면서 승자조로 진출합니다.